자, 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자, 2월 2일 월요일, 퇴근합니다. 아이고 추워라. 씨. 낮에는 별로 안 추웠던 것 같은데 마칠 때 되니까 엄청 춥네요. 아, 손 시려. 손 시려, 발 시려, 귀 시려, 코 시려. 춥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예. 하루 종일 떨었군요. 근데 낮에는 제가 좀 뺑뺑이를 좀 많이 쳐가지고 좀 더웠어요. 후덥하더라고. 아, 씨발. 아이, 쏘았다. <clears throat> 아이고, 추워라. 아, 확실히 해가 길어졌습니다, 여러분. 밤이 짧아지고 있어요, 점점. 파란 하늘이 저기 보이네요. 원래는 지금 이 시간에 나오면 시커먼 암흑이었습니다, 암흑. 근데 지금 하늘이 파란 게 보이죠? 예, 이 정도면 해가 꽤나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아, 겨울도 이제 점점 끝이 나나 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만 버티면은 뭐, 그죠? 그렇게 큰 추위는 이제 없을 것 같고, 기상이변이니 뭐니 회사가 눈만 안 오면, 예, 딱 좋겠습니다. 예. 아, 지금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서울, 경기 북부지방에 눈이 많이 내렸죠. 예, 아유, 다들 눈길에 운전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어휴. 자, 오늘 2월의 첫날 출근했는데 생각보다 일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긴 안 좋나 봅니다. 매출이 없습니다. 매출이 없어. 아, 큰일이다, 큰일이야. 이래갖고 먹고 살겠나 싶은 생각이죠. 네. 으차. 으차. 빨리 집에 가자. 오늘 신님이랑 홍국공이 어린이집 마치고 언어치료 갔다가 또 상렬이가 지금 콧물을 계속 질질 흘려가지고 병원 들려가지고 그 같은 건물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진료도 좀 보고, 예, 약도 타고, 예, 그러고 집에 가는 길인데 신님도 병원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저보다는 빨리 도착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 신님이 자기가 혹시 늦게 도착하면 밥 라면 끓여 먹자 하는데, 저는 라면 좋습니다. 저 라면 좋아하거든요. 네. 라면 맛있잖아. 와, 나까지 통과. 통과하는 순간 노란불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아, 예술적인 타이밍이죠. 그래서 라면에 딱 계란 풀어가, 면 딱 건져 먹고, 밥 딱 말아가, 김치랑 해가 딱 먹으면 얼마나 맛있노, 그죠? 아, 배고프다. 침 고인다. 난 2차선. 아, 지금 제가 프레임을 좀 바꿨습니다. 그 촬영 프레임을. 원래 UHD 30p로 촬영하다가 요즘 화질에 조금 관심이 생겨가지고 UHD에 60p로 제가 지난주부터 촬영하고 있거든요. 혹시 뭔가 변화가 된 게 느껴지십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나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조금 아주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UHD에 60p면 4K거든요. 4K. 예, 4K 60p 화질인데 확실히 30p보다는 화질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부드럽다 해야 되나? 이렇게 장면 장면이 이렇게 이어지는 게, 예, 아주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60p. 이게 8K 30p까지 촬영이 되거든요. 제가 S23인데 8K 30p까지 되는데 그렇게 찍으면 크롭이 돼버립니다. 크롭. 그래서 저는 제가 촬영하는 거는 이제 0.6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광각이죠. 광각 줌으로, 광각 배율로 촬영하기 때문에 저랑은 스타일이 안 맞아가지고, 예, 8K로는 촬영하지 않고 그냥 4K 60p로만 촬영하고 있습니다. 30p였는데 이제 60p로 올렸다. 그래서 좀 더 부드러운 화질을 느낄 수가 있다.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촬영 장비라고 해봐야 헤드폰이거든요, 저는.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저도 인스타 360 S 프로 2 사고 싶은데 그러면 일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예. <laughs> 컴퓨터에 옮겨가지고 편집도 하고, 일단 컴퓨터에 옮기는 것 자체가 일입니다, 일. 예. 맨날 메모리 카드 빼가지고 가야 돼. 사무실 들어가서 또 집에 갈 때 또 메모리 카드 또 챙겨서 들어가야 되고, 아, 귀찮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원테이크로 심하게 치거든요. 그래서 뭔가 편집점이나 이런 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또한 제 영상의 매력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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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저도 뭔가 이래 좀 재밌는 아주 영상미 넘치는 영상을 좀 찍고 싶은데, 그러려면, 예, 제가 좀 일이 많아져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대신 제가 터는 걸 좀 재밌게 털어드릴게요. 근데 요즘 터는 것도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큰일이네. 아이고, 배고프다. 아, 오늘 정수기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정수기도. 예, 쉽지 않아. 예. 렌탈로 해가지고 한 달에 35,000원 견적 받았거든요. 제휴카드 쓰지 않고, 예, 제휴카드 없이 한 달에 35,000원, 예, 렌탈 견적 받아서 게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너무 헷갈리게 지금 해놔가지고 제가 필요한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게 맞는 건지 있는데 표시가 잘못된 건지 지금 좀 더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한 이번 주는 사무실에서 정수기 공부 좀 하고, 연휴 지나고 3월달에 아마 정수기 계약을 할지 말지 생각 중입니다. 지금 계속 지금 방음 모델이 있는데 거기에서 계속 신형 모델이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신형 모델로 견적 받아봤는데 38,000원이더라고요. 한 달에 3만원 차이니까 1년이면 36만원이죠. 예. 솔직히 작은 돈 아닙니다. 36만원. 예. 1년에 36만원이고 6년, 5년을 계약했으면 얼마야?
36 곱하기 5 하면은 금액이 꽤 되죠. 150만원 넘을 거 아닙니까? 그죠? 160 얼마가. 예, 아무튼 상당히 큰 돈이 지출되는 거거든요. 근데 굳이 그렇게 세핑까지는 필요 없어요. 뭐 음성인식이 된다면서 막 엄청 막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그씨 내가 불러도 대답이나 똑바로 하겠나 그거. 그죠? 예, 그래서 뭐 어쨌든 정수기에 물 받으려면 컵을 갖다 대야 될 거 아닙니까? 컵을 갖다 대는 거는 뭐 누가 뭐 로봇으로 갖다 주나 돼. 내가 갖다 대야 될 거 아닙니까, 컵을. 그럼 컵 갖다 대고 버튼 눌리는 게 그 귀찮아가지고 말로 씨부린다고? 도저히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음성인식은 그렇게, 예, 중요하지 않은 옵션 같아요. 기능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적당한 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이번 주는 정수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도어 트림에서 잡소리가 나는데? 장난해? <laughs> 실내 잡소리에 조금 예민한 편이라서 저는 어디서 난 소리일까 이게. 자, 내 앞에 들어오려면 빨리 가라. 그래, 악셀 밟아라. 더 밟아라. 더 밟아라. 아, 그래. 저렇게 고민하면 안 돼. 저 봐라, 저 봐라, 저 스포티지랑 저 봐라, 저 봐라. 오자랑 스포티지랑 저 봐라. 난리 났지 방금. 고민하면 안 돼. 예, 가야지 하면 바로 가야 돼. 고민하는 순간 봐라. 스포티지도 옆으로 가려고 깜빡이 끼고 막 와리가리 존나 치잖아. 그죠? 그 사이에 트럭이랑 스포티지 간격은 줄어들고 있고. 예, 고민하면 안 됩니다. 그냥 가야지 하면 가야 돼요. 저런 상황에서는. 결국 머뭇머뭇거리다가 스포티지한테도 한 소리 듣고 뒤에 트럭한테도 한 소리 듣고, 예, 그러면 안 되거든. 예, 고민하면 안 돼. 그냥 가야 돼. 아이고. 199.8km, 곧 200km군요. 자, 200km 됐습니다. 첫 번째 한 칸 깎이고 200km 탔습니다, 여러분. 조금 선방했네. 조금.
아따. 궁뎅이가 뜨뜻하게 좋네. 핸들도 따뜻하고. 제가 토요일날 밀양댐 다녀왔잖아요. 그날 이제 밀양댐 가는 거랑 밀양댐에서 왕복, 밀양댐에서 배내 사거리까지 가는 거랑 배내 사거리에서 댐까지 오는 거랑 이렇게 기차놀이 하는 거 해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한번 제가 봤어요. 유튜브 영상을. 재밌던데요? <laughs> 영상이 재밌던데요? 예. 다시 봐도 재밌더라고. 기차가 좀 더 길었으면 더 재밌었겠지만, 예. 아쉽게도 세 대뿐이어가지고 기차가 좀 짧았죠. 예. 그리고 밀양댐 가는 중에도, 예, 저의 그 옛날 이야기를, 예, 재미나게 들어주셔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제가 들어도 재밌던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네. 제가 채팅방에 저희 그 신박한 운전 오픈 카카오톡방에서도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제가 꿈을 꿨어요. 예, 예전에 며칠 전, 한 몇 달 전에 꿈을 꿨는데, 제가 지금 AVANTE N 꿈에서도 제가 아반떼 N을 타고 있는데 이걸 또 팔고 뭔가를 사고 싶어 하는 겁니다. 꿈에서. 미쳤죠. 이거 완전 정신병자입니다. 이거 진짜로. 꿈에서도 그러는 겁니다. 근데 후보가 두 대가 있었는데, 그 두 대가 뭐냐면, 와, 제네시스 와 이라노 천천히 간다.
만약에 딴짓하고 있는 것 같다. 제껴야겠다. 꿈에서 뭐랑 뭐랑 비교하고 있었냐면 라네보 10기, 예, 라네보 제일 최후기형이 좀 제일 마지막에 나온 거, 라네보 10기랑 E92 M3랑 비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뭐 관리 상태에 따라서 다르지만 시세가 지금 비슷하거든요. E92 M3도 2400만원에서 2700만원, 3000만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라네보 10기도 2400만원에서 3000만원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둘의 차이는 아주 극명하죠. 예. 일단 powertrain부터 보면은 V8, V8 자연흡기, 예, 4400cc, 4000cc가 400, 4400가 하여튼 V8, V8 자연흡기 엔진이고, 예. 미션은 둘 다 더블 클러치인가 보다. 아, 미션은 DCT고, 예. 그 다음에 라네보는 4기통, 예. 가로배치형 4기통 4G63이죠. 예. 2000cc 터보입니다. 그거는. 예. 직렬 4기통 2000cc 터보. 역시 듀얼 클러치, 예. 들어가 있고, 걔는 4륜, 예. E92 M3는 후륜, 이렇게 차이가 나고, 예. 배기량에서부터 powertrain이 많이 차이 납니다. 그 듀얼 클러치인 거 빼고는 다 달라요. 예. 가로 배치 사륜구동, 세로 배치 후륜구동, 예. Powertrain 많이 다르죠. 그 다음에 E92 M3는 문 두 짝 4인승, 라네보는 문 4짝 5인승. 예. 제가 정말 좋아했던 차들이거든요. 라네보 10기는 진짜 나왔을 때부터 제가 진짜 너무 막 침 질질 흘리면서 봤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 E92 M3가 1억이 조금 넘었어요. 예, 옵션하고 이러면 옵션 1억이 넘었어요. 1억 초반이었고, 라네보가 6,600만 원이었습니다. 6,600만 원. 그때 당시에. 야, 졸라 싸잖아요. 그 가격에. 솔직히 E92 M3 같으면 1억이 넘어버리니까 좀 부담스럽고, 라네보는 6,600만 원이면은 솔직히 좀 할만하잖아. 예. 물론 화폐 가치가 다릅니다. 지금이랑 그때랑. 그때 당시에 6,600만 원이면 엄청, 예, 에쿠스까지 살 수 있는 차, 그 금액이죠. 체어맨 에쿠스 사는 금액이니까. 근데 라네보는 사기통, 그냥 세단, 예, 2.0 터보, 예, 이래 돼버리고. 아무튼 그런 데에서는 갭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그 두 대를 엄청 고민하는 꿈을 꿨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몇 달이 지나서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라네보가 순정 그 제원표상에서 보면 295마력인가 그렇습니다. 그게 2000cc 4기통에 295마력이고 아반떼 N이 2000cc 4기통에 280마력입니다. 진짜 많이 따라왔죠, 현대차가.
정말 많이 따라왔습니다. 그 라네보 10기가 2010년도, 11년도 이때쯤에 데뷔를 했거든요. 예.
요금 1,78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걸 마지막으로 생산을 안 했는데 현대차는 이제
1,780원입니다.
벨로스텐을 시작으로 해서 4기통 2000cc 280마력대 차를 드디어 내놨죠. 10년 걸렸습니다. 10년. 예, 거의 10년 걸렸습니다. 베렌이 19년도에 데뷔했으니까 라네보 10기가 2010년도에 데뷔했다 치면 9년 10년이죠. 예. 라네보 물론 뭐 100% 따라잡지는 못했어요. 라네보는 게다가 사륜이고, 예. 근데 아반떼나 벨로스터는 전륜구동이니까 딱 10년, 어쨌든 좀 한 90%까지, 8, 90%까지 따라잡는데 10년이 걸렸더라고요. 계산해 보니까. 그냥 1차원적으로 그냥 계산해 봤을 때 진짜 대단하죠. 근데 그 전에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라네보 10기 이전에 라네보 9기 있죠. 9기. 라네보 9기도 290마력이었고 라네보 9기 중에서 MR이라는 버전이 있습니다. 라네보 9기 MR. 미쯔비시 레이싱이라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뜻인 것 같아요. 미쯔비시 레이싱 MR인데 걔는 350마력인 걸로 알고 있어요. 뒤지죠 진짜. 2000cc 터보에 350마력입니다. 그거는 진짜 보기 드물고 진짜 레어한 차거든요. 라네보 9기의 MR 버전은 정말 구경하기 힘든 겁니다. 그때 난 그러니까 라네보 9기가 이미 290마력이었으니 라네보 10기가 2010년도에 데뷔했으면 9기는 2000 중반에 데뷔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따지면은 현대차가 따라온데 10년 더 걸린 거죠. 한 15년 걸렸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아니 내가 지금 아반떼 N은 280마력짜리 타고 있는데 굳이 12, 3년 전에 차 라네보 10기를 살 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딱 불현듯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라네보는 그냥 구경하는 차로 만족하는 걸로. 제가 옛날에 겁나게 갖고 싶었던 20대 중반, 초중반 때 겁나 갖고 싶었던 차지만 그냥 지금은 아반떼 N을 타고 있으니까 굳이 라네보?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또 뭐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무슨 라네보랑 씨 아반떼 N이랑 비교를 하냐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론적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순정 그런 제원표상으로만 봤을 때 저는 아반떼 N이 그렇게 라네보보다 딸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라네보는 그냥 추억의 한켠으로 남겨놓기로 했습니다. 갖고 싶다는 생각은 갖지 않기로. 네. 그러고 보면 일본이 진짜 기술이 대단해. 예. 차가 있나 없나 보자. 자, 여기 우회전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빨리 안 오면 저 맞은편에서 좌회전 신호가 딱 켜집니다. 그러면 좌회전 차들이 계속 들어와요. 걔네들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요때는 쫙 밟아가지고, 예, 들어가는 거죠. 예. 하, 배고파. 오, 베렌. 저기 앞에 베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베렌이랑 사진 한번 찍고 싶은데, 베렌 주인이, 저 베렌 주인인가 봅니다. 이야, 8290 퍼포먼스 블루 베렌. 다음에 언제 시간 되면 같이 달렸으면 좋겠네요. 네, 길이 좁기 때문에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넌 왜 비상깜빡이 켜고 있냐? 쉽지 않네요, 오늘 퇴근길이. 오늘 붕어빵 쉬는 날, 월요일은 쉬는 날인가 봅니다. 열선은 20분 딱 지나면 꺼지는 것 같아요. 예. 20분, 25분? 한 25분 지나면 꺼지는 것 같네. 예. 시동 걸자마자 바로 열선 핸들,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이랑 켰거든요. 네, 거의 동시에 열선 시트 한 단 죽었고 열선 핸들 꺼졌습니다. 예. 자, 저는 집에 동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추운 하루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얼른 얼른 집에 들어가셔가지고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예, 좋은 밤 되십시오. 저는 내일 출근 때 뵙겠습니다. 안녕. 오, 내 옆에 빙수당 레이 뭐야 이거? 본사차야 아니면은 배달차야? 빙수 먹고 싶다.